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누가 왕입니까? 바로는, 이집트 왕 파라오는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모든 인생들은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왕이 되고 싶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이며 내 인생은 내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잃었을 때 분노합니다. 그 자유가 억압됐을 때 참, 음, 참 분노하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어, 내 멋대로 내 자유롭게 산다고 하지만 그것이 과연 행복한 것인가를 돌아봅니다. 미얀마 군부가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며 많은 백성들을 죽입니다. 자기 유익과 행복을 위하여 남을 억압합니다. 그래, 인간이 자기 멋대로 살게 내버려두고 자기 자유를 누리도록 내버려둬야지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또 우리나라에서도 뭐 세 모녀를 살인한 자가 있었습니다. 뻔뻔스럽게도 참 자신의 죄악을 후회하는 듯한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자들이 내 자아 실현이 되었다, 내 권리다, 내 자유다라고 주장한다면 사회는 어떻게 될 수 있겠습니까? 참된 자유는, 참된 행복은 이타적으로 남을 섬기며 참된 원리 아래 있을 때 진정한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새들이 날아다니면서 자유롭지만 둥지를 틀고 알을 낳아 새끼를 키우며 그 둥지에 매여 있는 것 같지만 그 둥지에서 참된 자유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왕인가? 내가 왕이고 내 멋대로 다스린 나라가 참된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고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 살 때에 인생은 더 행복하고 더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파라오는 자기가 왕됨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가 말합니다. 여호와가 누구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내가 왕이다. 내 지식으로 섬긴다. 내 지식을 따라 나의 앎을 따라 나는 살아간다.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을 믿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나는 하나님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다는 것입니다. 더 큰 통치자가 있고 더 나은 통치자가 있고 더 나은 배우자가 있고 더 나은 아버지가 있고 더 좋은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은 더 나은 왕이시며 더 나은 지식자이시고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왕으로 다스릴 때 참 행복과 기쁨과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생각의 지배를 받고 내 욕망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배를 받을 때 더 행복한 것입니다. 내 남편으로만 만족한다며 하려고 하면 실망이 옵니다. 내 자녀로만 만족하려고 한다면 실망이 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남편을 대해야 될지, 어떻게 자녀를 대해야 될지, 어떻게 일을 대해야 될지 혼돈이 옵니다. 그러나 주님이 왕이시요 주님이 주인이시고 더 나은 배우자이시며 더 나은 지식자이신 하나님을 알아갈 때 어떻게 일을 해야 될지, 어떻게 부모를 대해야 될지, 어떻게 자식에게 대해야 될지 더 많은 지식으로 함께해 주시고 알게 하시며 참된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와 같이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오히려 자신이 참으로 왕이요 자유로운지 알지만 사실은 자신의 욕망의 노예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유를 주러 오셨다고 하셨으며 예수님께서는 내 욕망의, 욕망이나 억압이나 참 나의 편견에서 자유롭게 왕의 명령을 따르는 참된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죄와 인습과 또 내 욕망에서 자유로워 죽음에서 자유로운 그리스도의 구속에 들어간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가 왕인가를 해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왕이십니까? 아니면 내 멋대로 사는 내가 왕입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여 그리스도 안에 참된 자유와 진리와 행복과 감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는 왕이시며 왕위를 되찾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또 세세토록 왕노릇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왕권을 인정하며 예수 안에 기쁨과 감사와 행복을 퍼올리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